SMA Trading Co Lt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희는 전국적으로 폐차 매매 전문가입니다. 문의 096-285-4134 www.jparts.net에서 저희는 폐차 구매 및 청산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 사용하지 않거나 사용기간이 만료된 차량을 구매하거나 재판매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관심 있으시면 저희를 방문하거나 웹사이트를 확인해 보세요. 중고차 시장의 전문가로서 www.jparts.net는 고객님이 차량을 판매하거나 중고차를 새 차로 교환하거나 품질 좋은 중고차를 구매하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. 다양한 프로모션과 선물을 제공하여 최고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. 방문해주세요. 1372-1 오바이어시, 오지유, 키쿠치 District, 쿠마모토 869-1219, 전화 0081-80-30689392, 0081-80-39849392, 0081-962-85-1545, 팩스 0081-962-83-1577.